왜 이래 그러더니 그러고 나서 한 삼, 사 일 있다가 보살한테 전화가 온 거야.
아이고, 어, 덥다.
언니 조심해. 왜? 그랬더니 아, 좀 이상한 것 같아.
우리 엄마 시원하게 누워있어요.
그래, 알았어. 조심해. 전화를 그래.
그도 무슨 그냥
근데 윤희도 수술하고 났는데 어떤 그 큰 무당이 굿을 하라고 그러더라고. 윤희 살리려면. 그랬더니 이 보살이 이건, 이건 학발이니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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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랬더니 윤희 수술 잘 됐어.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해서 이렇게 딱 보인다게 되는 그게. 그리고 건강한 게 눈에 보이니까 절대로 붙들지 말라. 안 나 하려고 그래서 너 비뜯어가지고. 아니, 그래도 사람이는, 자, 그럼 사람이라는 거는 뭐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지.
몸이 안 좋으니까 아무거라도 해봐야지.
얘 지금 나 다니는 애가 아니, 나를 해. 하지 마. 내가 얘 굿도 큰 굿 몇 개 소개해줬어.
아니, 난,
내가,
아니, 나는 이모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.
내가 소개해서
애가 그렇, 그렇게 되면 굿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지. 애가 아프면.
몰랐어, 걔도 아픈 거를. 근데 호주 간다고 나를 잡아놨더라고.
윤희가,
호주, 지 친구가 호주 살아.
아,
그래가지고 나 호주 놀러 갔다 온대. 그래서 여행 가방을 다 싸놨어.
음,
근데 이상하게 계속 저녁 때만 되면 딱 밥, 그거 저녁에 한 끼 먹는 건데 밥을 한 숟갈밖에 안 먹는데 오면 그냥 이 허리띠를 풀어놓고 가스가 찬다는 거야.
아, 배.
이게 저 대장하면 가스가 그렇게 찬다네. 막장에.
아.
자꾸 가스가 찬다는 거야. 못 살겠다는 거야. 가스가 차서. 배가, 속배가 막 나오는 것 같고. 아,
아니, 걔는 아주 그냥 먹지도, 아- 아예 음식을, 식탐이 없더구만.
참, 뭐, 뭐, 그게 습관이 돼버린 거야. 식탐이 없는 게 아니라. 그래가지고 요만큼씩 먹는데도 그것도 배가 부르다는 거야.
음,
그러더니 한날은 혈변을 본다 그래. 피를 쫙쫙 쏟았다 그래.
아,
그러더니 지가 이제 그 혈변을 보면서 생각을 했대. 내가 이거 호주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어, 스스로가,
어, 그러더니 일주일에다 또, 또, 또 뜨라는 거야. 또 나오더라는 거야.
어, 어,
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바로 그 역삼동 자기 그 회사 옆에 치안병원이 있대.
어,
조그맣게. 큰 병원이 아니고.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
암 검사를 받아본 거야?
대장, 아니, 대장 검사를 한번 한다고, 대장 내시경을 한번 한다고 지가 신청을 한 거야. 그래서 한 거야.
어,
했는데 그 의사가 그 이튿날 체중이 말랐냐고 딱 그걸 물어보더라는 거야. 체중이 말랐냐 안 말랐냐.
어,
그래서 윤희가 머리가 영리하니까 감을 잡은 거야, 이제.
벌써 그 얘기 했는데,
음, 야, 이건, 걔는 드라마 봐도 뭐 한 번 보면서 내용 다 알아.
어,
그래가지고, 아, 이건 내가 심상치는 않구나. 정상은 아닌 것 같구나. 딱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뒤져봤대, 지가.
음,
대장암에 대해서. 그랬더니 가스가 차면 벌써 대장암 삼 기, 삼 기 말 중기 그렇게 나오더래. 나한테는 얘기를 안 했어, 그거를.
가스가 차면,
가스가 차는 게.
아, 엄, 이- 엄, 이모한테 얘기 안 했어?
안 하더라고. 혈변 보고 그러는 거지.
음,
혈변 보면 그렇게 나온다는 게 딱, 그 지가 이제, 그동안에는 암에 대해서는 자기는 상상도 못한 거고, 그걸 못 봤지, 안 봤지, 그거를.
당연하지.
그러니까 인터넷에서 걔가 막 그래서 뒤져본 거야. 그래가지고는 그래서 의사가 말랐냐 안 말랐냐 그부터 물어보더래. 체중이 줄었냐 안 줄었냐 해서 안 줄었다고.
음,
체중은 안 줄었다고 그랬대요. 그랬더니 일주일 있다가 결과 보러 오라고 그 전화가 전화가 딱 오는데 저기 뭐야 장, 왔다가 좀 왔다가 병원에 좀 왔다 가야 될 거야.
감이 안 좋더래?
그게 좋으면은 그냥 전화로 끝나거든.
그렇지, 괜찮다고.
응. 좀, 좀 왔다 가요 그러는데 아랫도리가 힘 쫙 빠지라는 거야. 그래서 왔다 가야 되는 소리야.
어, 윤희가 아, 마음이 아프다, 야.
음. 그때가 구월 달이야. 녹두를 만지는데 녹두를 까불려 그랬는데 전화가 와서 울면서 엄마 나 대장암이래. 그러고 전화가 왔더라고.
아니, 근데 왔다 가는데 그거 어떻게 알았어?
갔지. 가서 이제 결과 보고 엄마 나 대장암이래.
아,
그래서는 뭐라고? 나도 벌써 피, 피 쏟는다 그래서 나도 암으로 생각했어. 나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이모도?
그러면 동네 그 미경이 엄마 그 암이었어.
그래도
직장하고 또 윤희하고 똑같은 직장하고. 그래가지고는 막 우는 거야. 막 대성이 통곡을 하고 내가 내가 하필 왜 내가 암이 걸리냐. 그래가지고 지가 이제 거기서 또 인터넷 뒤져가지고 삼성병원에서 또 예약을 한 거야. 바로 지가 혼자서 유명한 교수한테 누가 뭐 시키지도 않고.
어, 그렇구나.
그래가지고 진짜 교수가 그 잘하는 교수라고 그러더라고. 윤석현이라고. 저기 삼성병원. 그 수술 날짜도 또 빨리 나왔어.
어, 그래?
어, 그래서 구월 이십오일 날
아니야, 급한 사람 나도 나도 그냥 기다릴 줄 알았더니 금방 시키더라고.
구월 십오일인가 그거 검사 받았는데 열흘 만에 그 수술 날짜가 잡혔더라고.
아유, 열흘 만에?
나도 금방 금방 시켰어.
어.
어, 빨리 잡았네.
야, 엄마도 금방 했어.
그래가지고 땅콩도 캐야 되고 할 게 천진 거야 밭에는. 그런데 그거를 옷 땅콩이 문제냐고.
지금 그렇지, 땅콩이면.
밭에 가을인데.
땅콩이 문제야.
그래가지고서는
사람이 이렇게 생긴.
둘이 가서 이제 차를 타고 가는데 창문에서 계속 우는 거야 혼자서. 이 백미러를 보니까 북집 옆에 타고 가는데 백미러를 보니까 계속 혼자서 우는 거야.
아, 윤희가 마음이 아프다, 이모.
왜 내가 하필이면 걸리냐. 그래가지고
이게 저기 동일이가 그러더라고. 작은 누나는 그냥 윤희 때문에 그냥
병이 더 들었다고.
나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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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까부라져가 더 해보지를 못하는 거야.
더 그냥 아까 응.
이모?
그럼
윤희 때문에 그냥 더 저렇게 그냥 약화됐다고 그냥.
근데 윤희가 너무 빨리 암에 너무 빨리 걸렸어.
서른여덟에 걸린 거야.
그러니까.
그래가지고
걔 노냥 앉아있지 가서.
그렇지. 앉아있어나마나 뭐 먹어 뭐 먹기를 해서 뭘 해서 아침도 안 먹고 점심 아 점심 한 끼 사 먹는구나.
걔 먹는 것도 좋고 노냥 앉아있어서 그런 병이 걸린 거야.
아, 예민해서 더 그렇지.
아이,
예민해서. 예민한 사람들은 그게 빨리 걸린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암이 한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는 수술을 이제 받고 회사 이제 다 정리하고 그 자기 그 병원에서도
삼 기, 삼 기 말이니, 거짓 말이, 말이나 마찬가지지 뭐. 삼 기 말이니까 이제 별로 이렇게 기대는 안 했던 것 같아.
아유, 마음이 아프다.
아이고, 임파선을 열네 개 탔으니까.
음.
임파선? 어떻게 임파선을 어땠다고? 열네 개를 탔대, 임파를. 그걸 안 타야 되는데.
그러니까 전이, 아,
전이는, 전이는 안 됐고, 임파는 열네 개 탔고. 그래서 임파를 다 잘라, 잘라냈겠지.
그렇겠지.
어.
타면은 잘라나지.
아, 또 항암을 받는데 또 세상에 이 팔에다 넣었는데 세상에 이 팔을 얼마나 아픈 이 가슴에다 뚫고 났으면 괜찮은데 아가씨라고 가슴에다 안 뚫어주더래. 상처 난다고. 의사가.
아, 항암 주사 맞는 거를?
음. 그 바늘 꽂는 거.
차라리 가슴에다 놓을 것 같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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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여기 여기라다 여기라 여기라다
아,
거기다 어찌겠냐.
세상에 팔을 이걸 움직이기래나 아파가지고 건들기를 해나.
아유, 딱하다.
그거 맞고 오면서부터 이제 아픈 거야. 이제 그거 다 맞고 오면서 오면 벌써 그게 약이 들어가면 그때서부터 아프기 시작한 거야. 그 이 살이 이게 A L이 이 잘라져 나가는 건데 이 팔이
아유,
아유,
그 맞고 나면 세상에 그 몸을 가지고 살을 나고 얼마나 지독했는지 이 운동장을 그걸 도는 거야. 그 이튿날부터 그 맛 그거 항암에서 취해서 그 일어나지도 못했는데
그 아픈 거 가지고.
세상에 그래?
야, 난 그렇게 독한 년은 처음 봤어. 그 맞고 오는 날부터.
맞고 오는 날서부터 운동,
아니야, 맞고 오는 게 맞고 오고 그 이튿날 날서부터 다 죽어가면서 오바이트 다 쏟으면서 운동을 하는 거야.
그 세상에 그러고 운동을 해?
그 죽어가면서 그리고 집에 와서 집에 와서 또 오바이트 하고 오바이트 하고.
세상에.
그래서 음식 냄새를 못 맡기 위해서 저 지가 싱크대를 싱크대하고 고장이 난 집이 그 환풍기가 고장 나니까 지가 싹 가는 거야. 음식 냄새 맡으면 자꾸 오바이트가 생기니까.
아, 그래. 그 음식 냄새 나도 오바이트가 나와?
그럼 그걸 여덟 번을 맞은 거야, 항암을.
아, 못 맡은데. 여덟 번?
너무 마음이 아프네요.
여덟 번?
음.